네, 여자 대학 일반부 5종 경기 우승자 김예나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우승 축하드립니다.
음, 감사합니다.
지금 기분이 어떠세요?
아, 네, 이게 뜻밖의 1등 해가지고 기쁜 것 같습니다.
사실 오늘 50초의 핸디캡이 있었어요. 작지 않은 핸디캡이었는데 경기 전에 어떤 마음가짐이었는지 듣고 싶어요.
저는 육상은 다 비슷하다고 생각해서 총만 잘 쏘고 나가자고 마음 먹고 있었습니다.
오늘 마음먹은 대로 사격 집중력이 엄청났던 것 같은데 무슨 특훈이라도 받은 걸까요?
<laughs> 아니요, 저는 이제 제 것만 쏘는, 제 것만 보자는 마음으로 총 쏴가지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
김예나 선수 같은 경우는 장애물로 바뀌고 나서 조금 더 두각을 드러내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시던데 본인 스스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도 그런 것 같은데 장애물도 이제 저도 예전에는 완전 못해가지고 <laughs> 이제 좀 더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럼 오늘 축하해주신 분들께 한마디 남겨보겠습니다.
예, 모두 응원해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김예나 선수 만나봤습니다.